어, 어, 별이, 별이. 어, 몇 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우리 가게 침대는 별이 무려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아이, 뭐 하는 거예요? 정신 차려요. 제발 긴장 좀 하자.
긴장 좀 하자.
아유, 내가 근데 배가 좀 아프네.
음.
화장실 갈 테니까 좀 침대 좀 봐요.
예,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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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현민아, 이 침대 마음에 드냐?
아이, 쿠션 좋은 것 같은데 한번 뛰어볼까?
그, 뛰어봐, 뛰어봐.
예, 예. 우와, 좋다.
어때? 어, 좋아?
위로 올라와. 우와, 좋다, 좋다.
어, 좋아? 야, 재밌네, 재밌네.
아, 좋다, 좋다. 어,
어.
아이 사람들, 아 침대에서 이렇게 둘이 뛰면 어떻게?
아니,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둘이 뛰지. 그럼 어떻게 해요?
둘이 뛰시면 되죠. 이 침대는 더블 침대니까.
아, 아, 맞다, 맞다.
예.
아, 근데 소방관이요.
예.
여기 가구점에 웬일이에요?
아, 소방점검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사장님은 누구시죠?
제가 사장입니다.
예. 아, 그러세요? 소화기 체크해야 되는데.
아, 소화기.
아, 소화기 여기 있습니다.
어, 저기 있네.
아이고, 소화기는 여기 있으니까.
소화기.
네, 생방송 티비원의 조영민입니다.